스티브 잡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고 말이죠. 오늘은 세계의 위대한 사람들이 남긴 인생을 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삶에 지쳤을 때, 방향을 잃었을 때 우리는 이들의 말에서 위로와 지혜를 얻곤 합니다. 내 삶을 대하는 태도. 첫 번째는 소크라테스의 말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참으로 간단하지만 깊은 말입니다. 인생의 첫걸음은 바로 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것이 모든 시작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남의 인생을 살지 마세요. 우리는 때때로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춰 살아갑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내 길을 걸을 때 찾아옵니다. 마하트마 간디의 말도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라. 세상을 탓하기 전에 내가 먼저 변화해야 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내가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는 삶을 깊이 있게 살라고 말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삶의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천천히 음미하며 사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삶입니다. 실패와 성장에 대한 철학. 이제부터는 실패를 대하는 완전히 다른 관점을 보여드립니다. 넬슨 만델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한 번도 지지 않았다. 나는 이기거나 배우거나 둘 중 하나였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 이십칠 년간 감옥에 있었던 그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토마스 에디슨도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나는 실패한 적이 없다. 작동하지 않는 일만 가지 방법을 찾았을 뿐이다. 그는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의 시도를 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세상을 밝혔습니다. 윈스턴 처칠의 말입니다. 성공이란 실패에서 실패로 계속 가도 의지를 잃지 않는 것이다. 인생은 넘어지고 일어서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용기입니다. 꿈과 목표 그리고 실행력. 엘리너 루스벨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는 자신의 꿈의 아름다움을 믿는 자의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꿈을 포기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꿈을 믿는 마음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파울로 코엘료의 말입니다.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두려워 목표를 포기하지 마라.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 때문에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길이 보입니다. 무하마드 알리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불가능은 단지 의견일 뿐이다. 세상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그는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냈습니다. 워렌 버핏의 조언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는 자기 자신에게 하는 투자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을 가꾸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배움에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인간관계와 마음가짐. 달라이 라마는 간단하게 말합니다. 친절함은 언제나 옳다. 복잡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친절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마야 안젤루의 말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한 말을 잊지만 당신이 준 느낌은 절대 잊지 않는다. 우리가 남기는 것은 말이 아니라 감정입니다. 좋은 느낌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마더 테레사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작은 일에도 큰 사랑을 담아라. 위대한 일을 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작은 일을 사랑으로 하면 그것이 곧 위대한 일입니다. 삶의 의미와 행복. 알베르 카뮈의 아름다운 문장입니다. 겨울 한복판에서 나는 내 안에 꺼지지 않는 여름이 있음을 깨달았다. 힘든 시기에도 우리 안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빅터 프랭클은 말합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은 인간의 가장 깊은 욕구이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도 그는 삶의 의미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의미를 찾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다시 달라이 라마의 말입니다. 행복은 준비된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행복은 우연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감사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 행복이 찾아옵니다. 위대한 사람들의 말은 결국 우리에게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말들 중 딱 하나만 골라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그 문장을 다시 읽어보세요. 작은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 중 어떤 한 문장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길 바랍니다.